안녕하세요. 필라장인 삐삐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에서 척추의 4가지 움직임, 굴곡, 신전, 축굴, 회전을 모두 진행하는 시퀀스를 진행할게요. 먼저 arm strap을 잡고 내쉬는 숨에 눌러줍니다. 어깨와 날개뼈를 끌어내려 겨드랑이 밑에서부터 힘이 들어오는 전거근의 힘을 인지시켜줍니다. 이때 팔의 힘을 확 내려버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힘은 천천히 지그시 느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내쉬는 숨에 골반을 말아 날개뼈 하각까지만 내려가 half roll down 진행합니다. 마시는 숨에 버티고 다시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라주세요. 마무리로는 척추를 위로 길게 elongation 해주세요. Roll down 내려갈 때 앞꿈치를 살포시 밟아 밀어내면서 골반과 엉덩이를 부드럽게 굴리면서 내려가 주세요. 발부터 머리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스트랩은 살짝 눌러 전거근 힘을 유지하고 다시 올라올 때 몸이 앞으로 확 쏠려 밀리지 않게 해주세요. 내쉬면서 배꼽을 쏙 집어 넣으면서 복부는 강하게 수축하고 등 허리는 이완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허벅지와 배 사이에 미니공이 있다고 상상하면서 그 미니공에 배가 눌리지 않게 배꼽을 등 허리 쪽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이때 손을 앞으로 쭉 더 뻗어낼수록 등 근육의 확실한 이완을 느낄 수 있어요. 마지막은 홀딩에서 내쉬는 숨에 팔을 아래로 눌러줍니다. 팔의 힘으로만 진행하지 않고 버텨내는 복부 근육에 강한 힘을 주세요. 이제 척추를 분절하면서 복부에 힘을 주는 것에 익숙해졌으니 완전한 full roll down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내쉬는 숨에 큰 C를 그려 올라옵니다. 내려갈 때는 항상 스트랩을 먼저 당겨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전거근의 힘으로 날개뼈와 어깨 정렬을 유지하고 진행해주세요. 힘을 잡지 않으면 어깨가 들리면서 가슴과 등허리가 말릴 수 있어요. 내쉬는 숨에 올라올 때는 이전보다 가동 범위가 더 커졌으니 조금 더 강하게 복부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고개를 들어 올릴 때 목의 힘이 아닌 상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마지막은 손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스트랩을 잡아주고 roll down curl and arch, 흉추의 신전 움직임까지 들어갈게요. 부드럽게 척추 움직임의 flow를 살려서 진행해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부터 천천히 척추를 분절하면서 내려갔다가 마시는 숨에 팔꿈치로 바닥을 찍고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그 다음 머리부터 바닥으로 굴려주면서 C커브를 만들며 둥글게 올라와주세요. 척추를 천장 쪽으로 쭉 폈다가 내쉬면서 앞꿈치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듯이 내려가고 마시는 숨에는 날개뼈 사이와 등허리를 조이면서 가슴 근육이 더욱더 스트레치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내려갈 때는 팬티라인을 지그시 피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어 올렸을 때는 여전히 앞꿈치를 살짝 밀어내어 복부 근육이 팽창되듯이 늘어나는 걸 느끼게 해주세요. 앞면은 신장성 수축의 스트레치, 후면은 조이는 수축감이 느껴지게 진행해주세요. 내쉬는 숨에 올라올 때는 머리, 어깨, 등, 허리 순으로 바닥에 굴리면서 붙였다가 올라옵니다. 붕 뜬 허리를 imprint 만들듯이 아랫배를 바닥 쪽으로 쏙 끌어 넣으면서 복부에 수축감을 주세요. 마무리 포지션에서 복부는 등허리로 쏙 집어넣고 손은 앞으로 계속 밀어낼 때 복부는 강한 수축, 등허리는 이완 스트레치가 느껴집니다. 그 다음 일어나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push bar를 잡고 척추 측굴 움직임을 해줄게요. 팔다리를 옆으로 뻗어 준비. 마시는 숨에 팔다리가 서로 멀어지게 옆으로 넘어갔다가 내쉬는 숨에 옆복부와 옆구리에 힘을 주면서 올라옵니다. 왼발은 발끝으로만 살짝 터치해서 무게중심이 왼발이 아닌 오른다리 쪽에 중심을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내려갈 때 push bar에 너무 기대서 중심이 쏟아지지 않게 몸통에 중심을 유지한 채로 진행해주세요. 마시면서 발끝도 사용해서 더 밀어내면 아래 허리 사이드까지 더 길게 늘어납니다. 늘어난 채로 근육의 긴장감을 유지하는 신장성 수축을 진행해주세요. 올라올 때는 호흡을 0.5초 정도 먼저 뱉어서 복부에 힘을 미리 주고 그 복부에 힘을 주면서 올라와 주세요.
그 다음 흉추를 회전시켜줍니다. 바를 잡고 살짝 내려가 주세요. 이때 바에 너무 기대서 아래로 훅 떨어지지 않게 바를 아래로 누르며 저항하고 가슴을 세워주세요. 그 다음 내쉬는 숨에 다리를 위로 들어올립니다. 이때 다리를 위로 차면서 들어올리면서 몸이 휘청휘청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흉추 회전으로 복사근에 힘이 들어가고 다리를 들어올렸을 때 그 무게를 지탱하는 복사근에 더 강한 힘이 들어오게 하는 동작입니다. 다리는 중둔근의 힘으로 지그시 올려주세요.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올리고 올린 다리는 복사근의 힘으로 버텨주세요. 그 다음 다시 arm strap을 잡고 kneeling hip hinge를 해줍니다. 골반을 살짝 말아 하복부에 힘을 주고 내쉬는 숨에 등의 힘으로 스트랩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당기고 나서 팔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등을 아래로 더 끌어내려주세요. 복부에 힘을 줘야 등에도 힘이 더 같이 들어와요. 이때 팔의 힘으로만 확 잡아당기면서 어깨가 앞으로 밀려나가거나 팔꿈치가 너무 접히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팔과 손은 가볍게 등의 힘으로만 스트랩을 당겨주세요. 마지막은 홀딩해서 살짝 버텨줍니다. 그 다음 살짝 앞으로 가고 팔꿈치를 옆구리 옆으로 접어서 준비. 내쉬는 숨에 삼두 힘으로 손을 뒤로 밀어내줍니다. 마시는 숨에 스프링이 느슨해지더라도 팔꿈치 각도를 90도까지 만들어주고 내쉬면서 지그시 밀어냅니다. 팔꿈치를 팡! 하고 펴내서 과신전되지 않게 손꿈치를 더 꾹 눌러내듯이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척추 기립근에도 긴장감이 들어갑니다. 등과 복부에 힘을 준 채로 삼두의 힘으로 지그시 손을 밀어내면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상체 전체 후면 동작입니다. 이렇게 오늘 척추 움직임을 활용한 기능성 플로우 시퀀스 끝입니다.